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중에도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고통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가운데서도 진실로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를 넘치게 하면 반드시 해피엔딩이 오는 겁니다. 할렐루야. 감사의 끝은 언제나 행복인 거죠. 감사는 우리에게 바른 길을 가게 하고 전화 이복의 기적을 만들어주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하나님 주신 축복들을 마음껏 누리시도록 만들어주는 바로 해피엔딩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인도하시네. 감사해 찬양해 주께서 행하신 일들 감사해 찬양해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할 수 있는 믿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모든 상황 모든 문제 믿음으로 늘 감사해 감사해 찬양해 주께서 행하신 일들 감사해 찬양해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해 찬양해 주께서.
하나님은 올해 우리 가정에 참으로 많은 일을 행하셨습니다. 코로나 와중에서도 하나님이 행하신 것들을 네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더 이상 우리 가족이 넷이 아닌 셋으로도 완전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둘째, 제 나이 사십 후반에도 셀그룹 제자 훈련을 통해서 제자 양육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셋째, 제가 가진 재산, 재물, 돈에 대한 생각들을 바꾸고 계십니다. 넷째, 제 마음속에 간직했던 감사의 마음들을 표현하는 방법들을 하나씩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올해 너무나 감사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내년도에도 하나님께서 제게 이루실 일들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라는 힘들고 어려운 이 시기에 어, 우리 여성 이공동체는 마실 열린 공방을 열게 하시고 또 베스트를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찬양해. 감사해 찬양해 주께서 행하신 일들 감사해 찬양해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해 찬양해 주께서 행하신 일들 감사해 찬양해 전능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음 세대를 키워내는 페트라 비전학원 팀에 함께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페트라 비전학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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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멀리 있지만 늘 기도하고 관심 가져주는 종민이 형과 종민셀 가족들이 있어 감사합니다.
코로나를 통해 예배와 훈련의 중요성을 알게 해주셨고 또 제자대학에 들어갈 수 있는 환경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목사님의 일 등 제자가 되겠습니다.
다시 교회 나가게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달 전에 할머니가 자전거 사주시게 해서 감사해요.
코로나 안 걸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종이접기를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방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직원이
튼튼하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맛있는 거 먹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잠깐만 엄마. 잘 자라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파워레인저 애니멀 포스 장난감 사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동네 지켜줘서 고맙습니다. 먹을 거 시켜줘서 고맙습니다.
유치원을 다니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교회를 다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가 맛있는 요리를 해줘서 감사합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들 감사해 찬양해 전능하신 하나님.